여러분, 오늘이 드디어 상황극하는 날 아시죠? 마크 상황극 이제 지우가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럼 기다릴게요. 상황극 시작! 체력이 마지막밖에 없어. 나는 먹을 걸 구해와야 되는데.
나도 먹을 거 구해와야 돼.
나한테는 이거밖에 없어.
형아, 당근 좀 줘요.
이거라도 먹자.
형아, 나한테 당근 좀 줘요.
난,
당근 좀 주고 가. 형아, 당근 좀 주고 가.
기다려. 알았어, 기다려봐.
어. 내 당근 어디서 구했어?
아, 이거 먹을 수가 없네.
뭐?
이거. 일단은
어, 나한테 우유가 3개 있어.
나는 이거 먹어야겠다. 아, 이거 두 개. 아, 맛있다.
우와, 고기다.
지우야. 오, 뭐야. 하트가 3개밖에 없네.
나 한 개야.
어. 하얀 세상에서 왜 저, 잠깐만요. 음식 좀 생기게 해줄게요.
응,
아, 맛있는 걸로 얻어왔지.
어, 나도 닭고기 구운 걸.
자, 이제 한번 저는 회사원입니다.
어, 형아, 우유 어디?
차를 하나 사는데 차 가게를 가야 돼.
나 차 가져왔어.
뜬뜬. 차 가게네. 아, 네, 차 좀 하나 주세요. 아, 네. 아, 네. 아우, 차 샀다. 광물 수레. 일단은 나는 일단 출근하고 와야 되니까 너도.
나도 출근해야 돼.
어, 알았어. 일단 타야지.
어떻게 돼?
안 돼.
야!
없애야 돼.
응? 오늘 회사 가자.
아, 잠깐만요. 기다려봐요. 서바이벌로 안 바꿔서요. 자, 이제 나도 이제 회사 가야겠다.
나도 이제 회사 가고 있어.
회사 가고 나서 일단 목욕탕도 한번 가야 돼, 우리.
마, 그리고 또 맛있는 거 먹자.
그래.
난 벌써 다 왔어. 너도 다 왔지? 안 돼!
회사.
어.
여기 그냥 회사를 해줘. 아, 네.
아니, 내가,
자, 내가 부장님. 자, 오늘은,
나 신용만.
오늘, 아니, 손지우예요, 손지우. 손지우 사장.
어?
자, 오늘은, 자, 이제, 아, 네. 자, 이제 끝났어요. 오늘은 빨리 가야 돼요. 알았죠? 네.
네.
가자, 우리.
응, 얼른 타서 가자.
아, 빨리 가자.
이거 내 건데?
어, 가자.
내 거 뺏으면 어떡해, 남의 차!
미안, 미안, 미안.
남의 차 뺏으면 어떡해!
미안해.
엄마, 나 내 차 너무
쩍.
어. 저도 엄청 빨리 집으로 가다 좀비 오겠다.
아니야, 우리는 목욕탕 먼저 가야 돼.
목욕탕?
응.
아씨, 깜빡했네. 그럼 나 집에서 뭐 하고 있을게. 오케이?
응. 자, 이제 차를 다른 데로 옮겨야 돼.
형아, 자서 일어나서 해자.
아니야, 자, 이제 목욕탕에서 가자.
목욕탕. 나도 목욕탕에
마녀가 있네.
마녀가 있어? 저게?
지금 마녀가 있어가지고. 자,
내가 마녀 토끼였대요, 토끼.
마녀야, 죽어라. 어, 죽어. 아니야. 마녀를 안 맞았고. 어디 한번 찾아봐. 어디 한번 찾아봐.
형아, 내가 도와줄게.
네네네.
빵도 먹고 집에서 형아, 집에서 식빵도 먹고 뭐 저녁밥도 먹고 그러자.
아, 왔다. 이번에
어! 어우, 시끄러워. 진짜 무서워. 이야, 너무 뛰어갔더니 힘드네. 어, 뭐야? 응? 어우, 어우씨, 날려버려. 아우씨. 오, 역시 형아가 대단히 하니까 대단해.
자, 이제 목욕 끝났어. 일단 집으로 가는 길이 없으니까 지금 레일을 공사해야 돼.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걸어서 가자.
어, 근데 나한테 차가 있어.
근데 레일이 도로가 끊겨졌어. 크리퍼 때문에. 그래서 맞아, 이제 집에 가서 라면이나 하나 끓여 먹자고.
어, 두 개. 형아, 우리 집에 라면 있는데 갖고 왔지?
땡 아, 맛있겠다.
형아, 내가
아우, 맛있었네.
어, 형아, 목욕하니까 시원한데? 이제 얼른 자자.
자, 이제 자자. 자, 잠깐만, 여기다 기도를 먼저 해야 돼.
기도가 뭐야?
라면이 일어나지 않게 해주세요. 됐다. 너도 이렇게 하고 자.
나도 기분사 해주세요.
오,
아, 아유, 잘 잤다.
응, 오, 시끄러.
어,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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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응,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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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안에 들어가, 내가 들어가.
어, 들어가, 어, 됐다.
응.